시월 이십육일 화요일 매일성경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성막뜰과 관련된 기물 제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의 제목은 번제단과 물두멍 제작입니다. 삼십칠 장은 지성소와 성소의 기물 제작에 관한 내용이었고, 삼십팔 장은 성막뜰과 관련된 기물, 즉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성막뜰의 울타리 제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틀을 짠 뒤에 놋으로 입혔기 때문에 놋제단으로도 불립니다. 크기는 미터법으로 가로 세로 각각 이 점 오 미터, 높이는 일 점 오 미터로 그리 크지 않습니다. 제단의 높이가 낮은 것으로 보아 바닥에 제단을 받치는 구조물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막에서 일반인들에게 허락된 것은 번제단에서 제물을 잡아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고, 성소 출입이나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일은 일반인들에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제사에 관한 말씀은 레위기에 자세히 나오는데 번제에 대한 설명 중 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우리는 보통 구약의 제사에서 일반인들은 제물을 준비할 뿐 제물을 죽이고 번제단에서 태우는 등 제사의 일체 과정을 제사장이 주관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말씀을 보면 번제단에서 이루어지는 제사에서 일반인의 참여와 역할이 우리의 생각보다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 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번제물의 머리 위에 자기의 손을 얹어야 한다. 그래야만 그것을 속죄하는 제물로 받으실 것이다.
제물을 준비한 사람은 제일 먼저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습니다. 이것은 제사 드리는 사람의 죄가 짐승에게 전가됨을 뜻합니다. 그리고 자기 대신 죽는 짐승을 보면서 자신의 죄가 속죄받았음을 확인할 때 그 제사는 죄사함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 죄사함을 받은 성도의 감사로 가득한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레위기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는 제물을 잡고 피를 뿌리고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일의 담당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줍니다. 제물을 다루는 각 단계별 담당자가 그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이라고 나옵니다. 그와 제사장을 구분하는 것을 볼 때 여기서 그는 제사장이 아니라 제물을 준비한 사람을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것을 분명히 구분해서 다음과 같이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거기 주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아야 하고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은 그 피를 받아다가 회막 어귀에 있는 제단 둘레에 그 피를 뿌려야 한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저며 놓으면 제물을 죽이는 것은 제사장이 아니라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해야 합니다. 이뿐 아니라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자신이 죽인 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일도 직접 해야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제물의 피를 뿌리고 각뜬 제물을 제단 위에 올려서 태웠습니다. 제사는 제사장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바치는 사람도 함께 참여해야 합니다. 보조적 역할이 아니라 제물을 태우는 일을 제외한 대부분의 일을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직접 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는 절대로 예배를 구경하는 방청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찬양 시간은 음악 감상 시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직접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대표 기도 시간은 기도자의 기도를 듣는 것이 아니라 기도자의 기도가 내가 드리는 기도라는 생각으로 기도 내용에 집중하고 아멘으로 그 기도에 동참해야 합니다. 목회자의 설교를 들을 때에는 심사위원처럼 설교를 평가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듣기에 좋든지 불편하든지 선포되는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경청해야 합니다. 이것이 방청객이 아닌 예배자로 예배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는 제사장이 손발을 씻는 물두멍의 재료인 놋을 어디서 마련했는지를 알려줍니다. 팔 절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물두멍을 만들었다란 것은 물두멍이 물을 저장하는 기능 외에 다른 기능도 있음을 암시합니다. 당시에는 놋으로 거울을 만들었는데 놋으로 만든 물두멍은 거울처럼 사람의 모습을 비춰주는 역할도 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바로 보지 못하면 제대로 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는 것을 구원받은 백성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회개를 위해서는 먼저 물두멍에 자신을 비춰보듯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사장의 모습을 비춰주는 물두멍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비춰볼 때 우리의 죄와 더러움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을 때에만 참된 회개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락의 제목은 성막뜰의 울타리 설치입니다. 성막의 뜰은 미터법으로 남쪽과 북쪽이 오십 미터, 서쪽과 동쪽이 이십오 미터이고 동쪽에는 십오 미터 폭의 출입문이 있었습니다. 성막뜰에 울타리를 설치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성막 전체가 완공되었습니다. 성막은 안쪽에서 바깥쪽 순서로 제작되었는데 이 순서에 담긴 의미를 설명하는 매일성경 해설을 읽음으로써 성막 제작에 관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막뜰을 구성할 말뚝과 포장을 만들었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과정은 안쪽 지성소에서 성소를 거쳐 성막뜰로 진행되었습니다. 주의 임재와 은혜에서 시작해 예배와 삶으로 응답하는 안에서 밖으로의 순서였습니다. 이 순서를 뒤섞거나 하나만 집중하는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 안에서 경험한 내적 은혜로 생각과 사고가 변화되면 그것을 삶의 걸음으로 고스란히 옮겨야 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셔서 경험한 은혜를 내 삶에 어떻게 옮겨야 할까요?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참된 예배자는 예배의 구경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고 적극적으로 예배에 참여해야 합니다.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어야 하듯 우리들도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회개가 필요하며 참된 회개를 위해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와 더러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공식 예배뿐 아니라 삶의 예배도 구경꾼이나 방청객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